Hello, my lovely student. 안녕하세요. 나의 두 번째 영어 쓰기 노트 켈리쌤입니다. How are you feeling today? 오늘 기분 어떠세요? 네, 오늘은 Organizing Ideas 세 번째 시간으로서 우리 두 번째 영어 쓰기 노트에서 글의 구성 이야기, 좀 진지한 이야기로 지금 접어든 거 아시죠? 지금 오늘 학습 목표 잡고 가도록 할게요. Organizing Idea 세 번째 마지막 시간이고요. Infinitive, 투부정사 마지막 시간으로서 지난 시간에 이어 역시 문장 좀 이렇게 진지한 <laughs> 내용이 오늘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진지하다고 해서요, 지루하진 않아요. 결코 선생님 수업 그렇진 않은 거 아시죠? 오늘 뭐 글의 구성 이야기에 있어서 Do you ski or snowboard? 보드 하십니까? 스키 하십니까? 여러분이 그 취미 생활 굉장히 좀 이렇게 diverse한 거, activity 이런 재밌는 얘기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셔도 괜찮을 거예요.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Let's get started! 네, 오늘 first part of this lecture 글 구성 이야기인데요. Organizing idea 세 번째 시간으로서 글을 쓰려는 진짜 이렇게 딱 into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글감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고 가셔야 된다는 그 과정을 지금 공부하고 계세요. 근데 좀 진지한 과정이긴 하지만 여러분 글감 자체가 이렇게 지루하지 않은 거라서 흥미로우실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스키, do you ski or do you board? 보드 하십니까? 스키 하십니까? 이렇게 겨울 activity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아까 오프닝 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스키 타는 거에 대해서 글의 구성을 보시면서 저하고 그 organizing idea가 어떻게 글 구성을 도움을 주는지 그걸 공부를 하실 거예요. 우선 그림을 떠올려 보시면서 겨울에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겨울을 앞두고 스키, 보드 하시는 거 좀 상상을 해볼까요? 선생님 잘 타냐고요? 아, 저 스키 잘 타요. 많이는 아니고요. 예, 지금처럼 이렇게는 못 타요. 그런데 초보자인데 한 번은 맨 위에 고급 반에 올라와가지고 한번 죽을 뻔한 <laughs> 적이 있어요. 막 구조대고. 아니, 한국에서 말고. 한국에는 뭐 다음 그림 하나 더 볼까요? 한국에는 지금 이렇게 좀 이렇게 그 리조트 자체가 아담하고 많이 여기서 뭐 인명구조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외국에는 산맥이 막 이어져 있기 때문에 막 여기서 탔는데 좀 길을 잊어버리면은 정말 못 찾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선생님 그래서 구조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그림 더 있어요.
볼까요? 예, 역시 스키 타고 싶죠 벌써? 네, 지금 한번 연상을 해보시라고 그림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나는 뭐 스키 타는 거나 보드 타는 거나 대해서 한번 타보고 뭐 글을 쓰고 싶다. 자기의 activity, hobby에 대해서 쓰시는데 뭐 좋아요 이렇게 쓰기보다는 그냥 시작하면은 막연하다고요. 이 얘기 저 얘기 나오고 또 순서가 또 막 뒤틀릴 수도 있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쓰시기 전에 좀 예, clustering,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시자는 얘기예요. 스키를 해볼까요? 스키인데 이거에 대해서 자기가 한번 예, 옛날에 뭐 Japan, 일본으로 스키를 탔다던가 아니면 뭐 우리나라에서 뭐 어디 리조트에 여기를 갔는데 저기 갔을 때 그 차이점을 얘기해 본다라고나 할까? 아니면 스키가 나의 뭐 어떤 면에 도움이 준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스키에 대해서 자기가 여러 가지 글감들을 이제 브레인스토밍 막 머릿속에 나는 거를 write down 이렇게 써내려가 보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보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자기가 스키 trip을 얼마 전에 갔다 왔어. 미국에 친척이 있는데 거기에 가서 스키를 타고 온 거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스키 탈 때와 한국에서 스키 탈 때가 너무 다르더라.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럴 때 스키를 한국에서 탔을 때 in Korea 탔을 때 미국의 유타에 가서 친척 집에서 같이 사촌과 탔는데 그때 눈에 대해서 쓰고 싶은데 정리를 좀 하시고 글을 써 내려가셔야 된다는 얘기죠. 한국에서 눈의 상태, 눈의 컨디션, 아, 눈은 한국말로 썼어요. Snow의 컨디션, snow condition이 뭐 한국의 눈은 어떻더라, 저떻더라. 좀 이렇게 리조트가 작은데 저도 한국에 가봤는데 막 눈이 막 뭉쳐있고 좀 이렇게 얼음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나가기가 초보자들 경우에는 좀 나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뭐 이런 눈 상태라든지. 예, 그러면은 유타도 역시 눈 상태를 비교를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글쓰기 지금 계획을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눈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타더라. 아, 그때 한국에서는 눈 타는데 시즌 있죠? 시즌. 그러면은 유타도 역시 유타에서는 스키 타는 시즌이 몇 월부터 몇 월까지더라. 이런 얘기. 그리고 몇 월부터 몇 월까지 날씨가 어떻더라. 스키 탈 때 그 날씨나 계절 같은 네, 날씨 얘기를 써보자. 이렇게 글감을 정리를 하실 때 비교가 되겠죠? 요렇게 써보고 요렇게 써보고 해서 뭐 단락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요. 한 단락 안에서도 단락의 첫 부분에서는 한국의 snow 상태, 단락의 뒷부분에서는 내가 여행 갔던 곳에 스키 타는 그 리조트나 산맥에 있어서의 상태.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고 써내려가면은 여기 차례차례 해서 글의 구성이 짜임새가 있기 때문에 그 글을 여러분이 쓴 글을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혼돈되지 않고 잘 비교 대조를 해볼 수 있는 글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그림도 보셨고 선생님이 clustering 한 것도 같이 봤으니까 글을 보시면서 그 짜임새에 있는 아이디어를 organizing 한 게 잘 들어가 있는지 요소 요소 제가 끊어드릴 테니까 잘 보도록 하세요. 오케이?
네, 시작할 때 들여쓰기 잘 되어 있고요. Many Korean skiers, 많은 한국에서 스키 타는 분들은 dream, 요게 동사죠. 주어가 좀 깁니다. 꿈을 꾸곤 합니다. 뭐를요? Oh, coming to the US. 미국에 가서 스키 타는 것을 꿈꾸곤 합니다. 예, coming to the US to ski. 스키 타러 미국에 가다. 오케이? 왜냐하면 여기서 뭐 끊어보실 수 있겠죠. 문장이 좀 길어요. Because snow condition. 첫 번째, 아까 우리 얘기한 거 있었죠? Snow condition. 날씨, 그 눈의 상태, 스키 탈 때 눈의 상태 얘기가 나왔습니다. In the US. 미국에서의 눈의 상태는 are much better. 좋대네요. 한국에서 타는 것보다 snow Korea에서 타는 Korean snow condition보다. 뭐를 위해서? For downhill skiers like me. 잘 타는 사람들 얘기겠죠? 그래서 지금 한 문장 보셨는데 이게 topic sentence. 처음 문장으로서 글 전체의 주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타는 것보다 미국에서 타는 게 downhill skier들에게는 좀 좋다는 얘기. 이제 부연 설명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겠죠? 세부사항으로 들어갑니다. 한국 얘기가 먼저 나옵니다. 한국 코리아에서의 눈의 상태, snow condition부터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Most Korean ski resort. resort에는 뭐예요? 리조트라고 하죠. 한국에서 스키 리조트는 have wet. 그 눈의 상태가 젖어 있고요. sticky. Sticky가 이렇게 찐득찐득한, 서로 이렇게 눈을 뭉치면은 눈싸움하기 딱 좋다.